유하! 이거거든! 한 번에 두 개 나왔어. 이건 진짜 유하다. 대박! 구독해주세요. 이번에 얼마나 스킨 확률이 안 좋으면 다들 그런지 봐보도록 할게요.
Thank you.
아, 그 잠깐만. 근데 일단은 뭐 나오는지 한번 보자. 뭐야 이게? 오, 이거 약간 좀 뭔가 음, 음, 토르비욘은 좀 귀여운 것 같고. 나 근데 개인적으로 한조가 다 옷이 이쁘다. 한조가 약간 벗겨두니까. <laughs> 그거 알아? 아, 토르비욘 있잖아.
어?
<laughs> 이거 손으로 이렇게 가리면 너무 웃기다. 이렇게 딱 저기 부분을 딱 엄지손가락으로 딱 가리고 보잖아. 저게 너무 웃겨. 님들도 해보세요.
아, 내 눈!
구독! 아, 역해 좀 벗겨놨으면 좋겠어. 역해도. 왜 남캐만 벗겨놔. 아니, 역해도 이렇게, 어? 솔직히 인정하자. 아니, 솔직히 역해 있지. 이렇게 위에 입혀놔. 그런 다음에 요즘에 래쉬가드에다가 안에 약간 브라탑 그런 거 하잖아. 가슴 이렇게 이렇게, 어? 이렇게 봉긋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살짝 가려주면서 가슴만 조금만 나와주는, 요만큼만 나오는 그런 게 이쁜 거라고. 그래가지고 약간 바지 약간 살짝, 어,
Thank you.
그네 왜 이렇게 벗기라면서 손 모양이 왜 그런데 있나요?
그게 왜요?
전체 이용가입니다. 이 변태야.
아이, 기다려봐. 구독! 이번에 약간 좀 폭망이라는데 뭐 폭망이어봤자 얼마나 그러겠어. 아, 설마 네 개가 안 나오겠어? 어...
야, 불자야. 솔직히 이건 아니지. 풀 스킨인데 나와야지. 내가 왜 풀 스킨을 맞췄는데, 내가 왜 풀 스킨을 샀는데, 그, 그, 당당당 잘 나오라고 풀 스킨 맞춘 건데. 야! 아, 왜, 왜 크레딧만 나오냐고. 흥! 구독!
이게 게임이지.
그렇지. 이래, 이래야지. 이래야지. 아, 너무 안 나왔어. 말이 안 되는 거라고.
Thank you.
어? 아니죠? 나왔죠? 아. 야, 나 너무 안 나왔는데, 아직.
A few moments later.
아, 제발 나와. 야! 어, 뭐야. 내가 야 했는데 왜라고 했어. 소름. 와. 와.
너니?
유하! 이거거든! 한 번에 두 개 나왔어. 이건 진짜 유하. 대박! 부럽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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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럽지.
Thank you. 부모 빠레바네.
불자 새끼들 또 차별하네.
어? 에이. 다 있는 건데 뭐. 그냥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그거나 주세요.
Thank you.
그게 아니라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하잖아요. 브론즈니깐 저거라도 주는 거겠지 뭐.
그냥 크레딧이나 줬으면 좋겠다. 오백 원짜리. 아, 진짜 뭐 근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, 이거 창렬이긴 해. 왜냐면 이번 스킨이 네 개밖에 안 나왔잖아. 근데 네 개밖에 안 나왔는데 다섯 개, 오십 개를, 오십일 개를 깠는데 지금 네 개가 저렇게 나, 사십 개 까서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좀 많이 창렬인 거지, 진짜로.
어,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안 눌러주셨다고요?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그래도 눌러주겠니? <laughs>